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박성황입니다. 이 앞전 유튜브에 의해서 베트남에서 한국과 일본의 활발한 정치, 군사, 외교, 경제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이 물러설 수 없는 전쟁에서 우리가 어떻게 베트남에서 베트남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그리고 우리가 외교적, 정치적으로 슬픈 역사를 넘어서 새로운 국익전쟁에서 우리가 좋은 위치를 확보하느냐, 어떤 방법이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오늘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베트남의 전체적인 입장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필요한 부분을 우리가 맞춰줘야 됩니다. 베트남은 중국과의 안보 위협을 가장 외교적 현안으로 하고 있죠. 긴 국경선이 있고, 그리고 남중국해 영유 문제가 있고, 또 과거 캄보디아 전쟁에서 캄보디아의 사이도 나빠진 상태죠. 그래서 이런 베트남의 입장이 있기 때문에 일본은 이런 베트남의 입장을 고려해서 군사 교류를 굉장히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특히 예를 들어서 초계정 6척이나 베트남한테 주고, 그리고 소프트 안보 차원에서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소프트 안보 차원은 뭐냐면은 베트남한테 군사 기술을 전수해 주는 거죠. 그래서 베트남한테 실질적으로 무기를 공급하는 것보다 이런 군사 기술, 소프트 안보를 제공해 주는 게 가장 일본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이라 이렇게 생각해 가지고 적극적으로 지금 소프트 안보를 지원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자, 그러면 베트남은 어떤 입장인가? 베트남은 물론 중국과의 관계도 있지만 베트남은 아세안의 핵심 국가입니다. 그래서 아세안의 기본적으로 독트린, 아세안 독트린이 있죠. 중국에도 미국에도 편향되지 않고 아세안만의 독자적인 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인도태평양 구상에서 호주, 미국, 인도, 일본 이런 나라들이 하는 인도태평양 구상에 될 수 있는 대로 베트남을 끌어들이고자 하고 있고, 미국도 그렇게 끌어들이고자 하고 있습니다만 베트남은 아세안의 또 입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세안의 인도태평양 구상에 따라간다는 그런 입장으로서 지금 미국과 일본의 요청을 약간 거리를 두고 있는 형편입니다. 일본과 베트남 관계, 가장 최근의 관계만 설명드리면은 2019년, 그러니까 기시다 총리가 총리가 되고 나서 가장 처음에 만난 사람이 베트남 총리입니다. 그리고 스가 총리, 이 앞전 일본의 총리가 스가 총리죠. 스가 요시히데 총리가 총리 돼서 가장 먼저 방문한 나라가 베트남입니다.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평화와 번영을 위한 광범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이 일본과 베트남 사이에는 확고하게 마련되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베트남과 일본의 작년 정상회담이죠. 이번에도 사실 베트남 총리가 왔습니다. 일본에 아베 장례식에 참여했지만 그때야 기시다 총리가 여러 국가 정상을 만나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인 깊은 내용은 아니고 작년에 베트남과 일본의 정상회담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잠깐 말씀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 일본과 베트남이 깊은 관계인 걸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바로 작년 11월인데 작년 11월에 두 차례나 20일 됐는데 두 차례나 정상회담을 개최했습니다. 11월 2일에는 영국에서 기후협약 당사국 회의에서 정상회담을 개최했고, 그리고 또 기시다 총리 취임하고 나서 바로 판민진 총리가 일본을 찾아와 가지고 정상회담을 했던 겁니다. 이 정도로 가까운 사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도대체 정상회담에서는 어떤 내용이 일본과 베트남 사이에 오고 갔는가? 그것도 우리가 알아둘 필요가 있죠. 중국에 대한 행동의 우려, 그러니까 영유권 문제로 중국에 대해서 어떻게 양쪽이 우려를 표명하는가. 그러니까 공동 관심사죠. 그리고 국제 질서 유지를 계속 협력해달라는 거. 그리고 쿼드, 일본, 호주, 미국, 인도가 지금 하고 있는 쿼드, 인도태평양 구상 전략에 베트남을 거기다 흡수시키려고 하는 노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을 거기다 집어넣으면 동남아 전체의 영향력이 확대된다. 이런 판단하에서 하고, 또 하나는 이 군수 장비 판매에 합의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고 일본은 앞으로 베트남의 생산 공장 이전을 본격적으로 할 것을 여기에서 정상회담에서 합의를 했고, 그리고 일본이 호치민 시의 하수도 시스템 정비에 많은 차관을 주고, 또 일본에 있는 기능 실습생 복지 향상에도 많이 투자를 한다. 그리고 코로나 백신 같은 경우는 지금 일본이 베트남에 750만 명이 먹을 수 있는 백신을 줬습니다.
일본은 자기네 나라도 사실 많은 사람들이 접종을 못했지만 대만과 베트남에게 특별하게 백신을 제공을 했습니다. 대만은 중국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동남아 국가로서는 유일하게 베트남한테 이렇게 대폭 지원을 했다는 거죠. 베트남도 이 정상회담에서 앞으로 투자 장벽을 일본 기업에 낮추고 그리고 의학, 철도 개발 사업 분야를 보장하는 이런 서로 간에 합의가 주고받았다는 거. 우리도 이걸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군사 교류 동향도 마찬가지죠. 잠수함, 구축함, 초계기 베트남에 늘 기항을 합니다. 정부 개발 원조 ODA에서 베트남은 1위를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정부 개발 원조뿐만 아니고 소프트 안보 차원에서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국방 분야에 깊이 들어가 보면 2020년 불과 2년 전에 초계정 6척을 지원했고 방위장비 협정 체결을 바로 총리들끼리 했습니다. 군사회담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일본의 대베트남 소프트 안보 협력, 이걸 우리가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우리도 적극적으로 이 분야에 뛰어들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 우리는 이 분야에 뛰어들 수 있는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IT 분야에서 우리가 일본보다 낫고 또 최근에 방산 우리가 계속적으로 외국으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분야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한국 베트남 관계는 우리가 1975년에 월남전 참가로 인해서 후유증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걸 털어냈죠. 2018년에 문재인 대통령이 베트남 가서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실질적으로 그런 문제는 거의 잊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베트남에 투자를 많이 하는 나라, 그렇게 지금 인식이 베트남 국민들 사이에는 인식이 재정립이 되고 있다는 거죠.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도 정상회담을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2017년에 다낭 에이펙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베트남 총리를 만났고 2018년에도 또 국빈 방문으로 해서 그때 베트남을 방문해서 민간인 희생에 대해서 정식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또 작년에 응엔 총리가 한국의 아시안 회담에 참가해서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베트남이 어느 정도 중요한가를 우리가 단적으로 나타내는 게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동남아시아 연구 여론조사인데, 미중 간에 지금은 우크라이나 사태로 미중 간의 갈등이 약간 봉합이 되고 또 약간 수면하에 묻혀 있습니다만, 우리가 우크라이나 사태 이전에는 가장 세계적인 이슈가 미중 간의 갈등이었죠. 미중 간의 갈등일 때 동남아시아에서 여론은 뭐냐면 미중 갈등으로 여러 가지가 불확실할 때 가장 대응 전략 파트너로 어디 나라 국가가 가장 대응 전략 파트너로 좋은가, 이거 나왔을 때 베트남이 1위였습니다.
그리고 2위가 일본이었습니다. 3위가 유럽연합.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동남아시아에서 베트남의 위상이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전반적으로 베트남에서 우리가 외교, 국방, 그리고 정치 면에서 어떻게 스탠스를 잡아야 될 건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미래 먹거리인 경제 분야, 가장 중요하죠. 경제 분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